재민원장과 함께헤어. 어제와 다른 오늘 노이즈 고!
나에게 할 말이 있다면 빙빙 돌리지 말고 말해. 아직 너와 나 사이에 변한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.
오늘 너와의 만남이 나에게 마지막이라면 난 내게 꼭 듣고 싶은 말이 한마디 남아있는데, 날 사랑했다는 말도 이젠 그렇게 쉽지는 않겠지만 이대로 이별이라면 내게 아낄 필요는 없잖아. 아직 네 곁에 있는 날 더 이상 초라한 바보로 만들어버리지는 마. 어제까지 너와 함께했던 그 모든 시간들을 오늘은 널 위해 모두 다 슬픔과 바꿔야겠지만 후회 없는 사랑을 했기에 난 널 미워하지 않아. 다만 널 찾지 못하는 내 자신이 미워질 뿐이야. 너에게 난 부담스러운 존재로 남아있기 싫어. 그래서 난 택했던 거야. 너와의 슬픈 이별을 널 포기한 채로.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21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또 어제와 다른 오늘을 꿈꾸며 고!
쉽진 않다면 이쯤에서 널 잊어줄게. 그렇게 나에게 일부러 냉정한 척하려 하지마. 그렇게 하지 않아도 난 널 구해줄 수 있어. 아직 내겐 사랑이 남아있으니까. 어제까지
너와 함께했던 그 모든 시간들을 오늘은 널 위해 모두 다 슬픔과 바꿔야겠지만 후회 없는
사랑을 했기에 난 널
미워하지 않아.
다만 널 찾지 못하는 내 자신이 미워질 뿐이야.
너에게 난
부담스러운 존재로 남아있기 싫어. 그래서 난 택했던 거야.
너와의 슬픈 이별은 널 포기한 채로.
예! 자, 웃게 즐겁게 8월 말 마무리 잘 하시고 9월 첫째 날 시작하고 계십니까? 재민원장과 함께해서 여러분의 힘찬 9월을 응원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첫 번째 노래는 노이즈의 어제와 다른 오늘이었습니다. 늘 그렇죠? 저도 오늘 출근하고 매장에 와서 딱 월요일을 딱 시작하는데 오늘 또 9월 1일이잖아요. 9월 달에는 추석도 있고 어찌 보면 또 미용실에서는 또 우리가 대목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대목이 없죠. 왜냐면 이제 고객님들이 좀 촌스럽지가 않아요. 예, 그 옛날에는 이제 우리 뭐 설빔도 있고 추석빔도 있고 이제 추석이 되면 그때 돼서 머리를 막 많이 하잖아요. 그 전부터. 근데 요즘은 하도 시간대가 자주 머리를 또 하시잖아요. 그래서 딱히 대목은 아닌데 그래도 추석 분위기는 좀 나야 될 것 같습니다. 추석이 너무 빨리 왔죠. 8월 휴가가 다 끝나고 이제 뭐 늦지막히 휴가 가시는 분들도, 저도 아직 휴가를 못 갔거든요. 반남했는데 저는 추석 끝나고 휴가를 갑니다. 그때는 아마 재민원장과 함께해요는 쉬지 않겠습니까? 예, 그 원정 가가지고 거기서 또 생목으로 노래할 수는 없잖아요. 네, 그래서 추석 끝나고는 재민원장 함께해요는 뭐 쉴 텐데 그때까지, 그 전까지는 또 열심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21번째 시간입니다. 놀랍습니다. 하루하루 모아서 이 21번째가 될 수 있다는 게, 그리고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즐거움, 유쾌함, 상쾌함, 통쾌함 드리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여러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좋아요가 100개가 안 돼. 예, 아 진짜 이 미용인들도 그렇지만 이게 퍼가고 이렇게 공유하고 이런 거 잘하는 줄 알았는데 눈팅만 하시나 봐요. 자, 두 번째 음악입니다. 잔잔하게 흘러가는 노래입니다. 동물원의 널 사랑하겠어. 여러분들 따라 부르시라고 저는 닥치고 있겠습니다.
내 뜨거운 입술이 너의 부드러운 입술에 닿길 원해. 내 사랑이 너의 가슴에 전해지도록. 아직도 나의 마음을 모르고 있었다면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겠어.
널 사랑하겠어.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어려운 얘기로 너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도 있어.
많이들 따라 부르셨을 노래인데 널 사랑하겠어. 한 번쯤 후렴구는 다 하잖아요.
그 흔한
널 사랑하겠어.
이 밤을 보낼
아, 좋아요. 오늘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있어.
시작하는 방법은 그만 말하고 이제 행동하는 것이다.
하지만 나의 이제
도대체 언제 시작하려고 생각의 말과 상상을.
이 세상
생각만으로 일이 시작되는 것도 아니고 생각만으로 일을 그르칠 수도 있다.
널 사랑하겠어.
시작을 하려면 집중이 필요하다. 그리고 그 집중 속에 온 힘을 다해야 한다.
언제까지
그것이 바로 당신의 일처리 능력이다.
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
우리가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좀 9월 달에는 이렇게 사랑받는 그런 한 달이 돼야 될 텐데, 월말을 결산하죠. 우리 결산. 네. 결산도 하고 뭐 디자이너도 마찬가지지만 마감이라는 걸 하잖아요. 마감이 되고 이제 다른 또 한 달을, 가족도 마찬가지예요. 가정. 네. 가정도 매달 지출이 있고 또 수입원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번 달에는 어떻게 지출이 많이 되고, 뭐 결혼하신 분들 같으면은 또 육아에도 있고, 또 어느 정도 큰 사람들은 또 교육비, 사교육비 뭐 이런 것도 그러니까 지출이 있는데, 그런 것처럼 매달 매달 미용사도 마찬가지죠. 그렇게 벌어들이는 수익과 내가 또 써야 될 것들, 그런 것들을 다 해야 될 텐데 그 첫날이잖아요. 보편적으로 우리가 연말을 목표하고 계획하죠. 아, 올해는 어떻게 해봐야겠다. 그러다 보면 그게 지켜지지 않을 때쯤 되면 6개월을 좀 쪼개죠. 아, 이번 여름까지만 어떻게 하고 해야겠다. 또 어떻게 하다 보면 또 3개월 분기로 쪼개요. 늘 제가 봤을 때 연초는 3월부터인 것 같아. 예. 1월이 시작돼서 뭔가를 하다가 잘 안 될 때 그래, 따뜻한 봄날이 되면 시작하자. 자기 다 이게 자기 만족인 것 같고요. 자기를 합리화라고 할까요? 자기 합리화. 그러다 보니까 나태해질 수밖에 없죠. 예. 사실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. 저도 미용을 하면서 느끼는 건 참 미용 힘듭니다. 예. 알면 알수록 힘든 것 같아요. 인턴일 때는 배우니라고, 그리고 뭔가 그려지지 않잖아요. 아, 이걸 도대체 언제까지 해야 될 거야. 선배들은 야, 2년, 3년 빡세게 하면 너도 디자이너 될 수 있어라고 하는데 늘 얘기하지만 시간이 그 빡셈을 해결해 주진 않거든요. 네, 그래서 그런 미용사 인턴분들에게 그려지지 않는 비전, 야, 이 비전을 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고요. 또 두 번째로는 알아가는 시간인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내가 그냥 내 머리가 좋아서 미용을 시작했는데 남들의 머리를 해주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그게 안 되는 사람도 있거든요. 또 정작 남들 머리는 또 잘하는데 또 본인 머리는 못하는 미용사도 많아요. 네, 의외로 부지기수로 본인 머리 잘 못 만지는 미용사도 있습니다. 참 그런 건 안타까운 것 같아요. 저는 제 머리는 참 잘하는데, 예, 제 머리는 잘해요. 곱슬이 심하기 때문에. 그래서 두 번째로는 미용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기가 좀 더 힘들 수 있다는 얘기죠. 또 그리고 나서 디자이너가 되고 나서는 이제 시도라는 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참 시도하는데 이건 또 마찬가지로 많이 보긴 했지만 또 막상 시도하려니까 또 안 돼. 또 여기서 오는 또 슬럼프? 이것도 또 힘들고요. 그 다음에 또 보면 뭐가 있을까요? 관리도 힘들겠죠. 네, 디자이너가 되고 나서 이제 고객 관리도 해야 되고 또 어느 정도 내 자신의 자기 관리도 해야 되고 뭔가 자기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관리? 그게 되게 힘들어요. 보여줘야 된다는 건 매일매일을 똑같은 모습으로 변하지 않고 꾸준하게 초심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게 자기 관리가 엄청난 거예요. 그래서 연예인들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우리가 그 뭐죠? 스캔들도 안 나고 구설수에도 어울리지 않아야 되고 그런 연예인들은 얼만큼 자기 관리를 하겠습니까? 하다못해 매장에서 일하는 우리 직원들 간의 사이에서도 남의 입에 오르내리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가 여러분들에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재민원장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미용은 가면 갈수록 힘듭니다. 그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면이 많다는 얘기죠. 재민원장이 생각하는 성공이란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많다는 것인데요. 그 보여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한 번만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하다못해 인턴도 그 밑에 후배한테는 보여줄 게 있어야 됩니다. 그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안 좋은 면을 얘기하는 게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시죠? 좋은 면을 조금이라도 보여줄 수 있다는 거. 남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무언가를 보여줄 수 있게끔 행동하는 사람이 저는 곧 성공하는 사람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런 사람들이 존중받고 존경받아야 되는 미용인이 되어야 됩니다. 마찬가지 고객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는 미용사가 되어야 됩니다. 기술도 마찬가지고 외형적인 모습도 마찬가지고요. 내면에 있는 자신의 생각과 상상과 이상을 고객들에게도 많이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미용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한 목표로 이번 9월 1일의 첫날은 이번 달만큼은 내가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참 많은 미용사가 되었으면, 이라는 생각으로 첫 단추를 잘 여미셨으면 좋겠고요. 미용이 정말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. 그분들에게 이 말을 바치고 싶습니다. 바로 여러분, 포기하지 마십시오. 얼만큼 죽을 힘을 다해서 했다고 포기하려 합니까? 얼만큼 열정을 다했다고, 다 해봤다고 포기하려 합니까? 정말 미친 듯이 빠지지 않고서야 본인이 선택한 미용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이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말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 곡도 바로 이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
다 포기하지 마. 또 다른 모습에 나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.
야, 여러분 9월 한 달 몸부림치십시오. 성진우가 부릅니다. 포기하지 마! Let's go! 재민원장과 함께헤어. 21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다 포기하지 마. 또 다른 모습에 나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건 널 돌아보지 마. 또 힘든 내 모습 더 먼 곳으로 나 떠나갈 거야. 이제껏 구겨진 생활 속에 지쳐서 모든 걸 그렇게 지나치며 살았어. 그래도 아직은 포기 못해. 너만은 다시금 널 찾아 떠나겠지. 달려가 내 몸을 너에게 안길 거야. 쉽게 지나치진 못하겠지. 조금씩 더 크게 내 이름 부를 거야. 이렇게 더 사랑하는 너를.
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어반트렌드 오금원장과 헤어왕 재민원장이 함께합니다.
너 돌아보지 마. 또 힘든 내 모습 더 먼 곳으로 나 떠나갈 거야. 이제껏 구겨진 생활 속에 지쳐서 모든 걸 그렇게 지나치며 살았어. 그래도 아직은 포기 못해. 너만은 다시금 널 찾아 떠나겠지. 달려간.